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행복론의 저자 나수천 인사드립니다. 저는 사단법인 행복나눔 125의 이사로서 그리고 서울대학교 차세대 융합기술원의 최고경영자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자살률 1위, 행복도 꼴찌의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거센 풍랑 속에서 바다를 건너고 이정표도 없는 사막을 건너온 것처럼 산업화에도 성공하고 민주화까지도 성취했는데 말입니다. 2차 세계대전 후 산업화와 민주화에 성공한 나라들 중 선진국이 된 나라가 없는 것을 보면 선진국으로 들어가는 문의 비밀번호는 산업화나 민주화의 비번과는 다른 것 같습니다. 마치 이집트 테베시로 들어가려면 정문을 지키는 스핑크스가 던진 질문에 대답한 사람만이 죽지 않고 들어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선진국에 입성하기 위한 질문에 대하여 정답을 못 맞추고 오답만 계속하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합니다. 가이 윈치의 말처럼 여러분은 치아 건강을 위하여 매일 한 번쯤은 칫솔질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치아보다 훨씬 중요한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는 매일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내가 숨을 쉰다는 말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하셨나요? 강의 중 이 질문을 하면 직업이 의사인 청중이 있으면 즉시 대답이 돌아옵니다. 숨은 내가 쉬는 것이 아니라 간내, 즉 파충류 내에 의해서 쉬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은 매일 그날 있었던 일 중에 감사한 점을 기억해내거나 감사일기를 쓰십니까? 또는 일주일 동안 언제 다시 만날지 기약 없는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선행을 몇 번이나 베풀었습니까? 위 두 가지 질문에 정답을 말할 수 있고 행복 연습을 충실히 하면 대한민국에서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우리 민족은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의 수치가 타 민족보다 높다고 합니다. 인간은 공동체의 일원으로서만 행복해질 수 있는데 이 말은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의 유전적 특징을 먼저 알아야만 나머지 절반의 행복 조각을 찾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프랑스 고등학교 졸업생 약 60만 명이 매년 치르는 210년의 역사를 가진 논술시험 바칼로레아를 아십니까? 제가 책을 출간함에 있어 동기부여가 되었던 계기 중 하나가 바칼로레아의 인문철학부문 논술문제 제목이었습니다. 고등학생들에게 주어진 논술시험의 제목을 보고 아, 선진국이 되고 행복한 나라가 되려면 온 국민과 학교 및 방송 프로그램이 행복이 무엇인가? 인간은 행복해질 수 있는가? 행복해지기 위한 연습은 무엇인가? 행복의 발원지인 뇌는 어떻게 작동하는가 등에 대하여 일상적이고 왕성한 토론이 이루어지는 사회가 먼저 되어야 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4시간 안에 자신의 의견을 기술해야 하는 7개의 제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스스로 의식하지 못하는 행복이 가능한가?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 거짓말을 할 수 있나? 행복은 단지 한순간 스치고 지나가는 것인가? 과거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우리는 자유로운 존재가 될 수 있을까? 행복은 인간에게 도달 불가능한 것인가? 역사는 인간에게 오는 것인가 아니면 인간에 의해 오는 것인가? 감각을 믿을 수 있는가? 여러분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의 12년 동안 학교에서 이러한 질문을 받으셨습니까? 아니면 졸업 후 방송의 정규 프로그램이나 전문가 패널 토론 등에서 이러한 주제로 토론이 일어난 것을 기억하십니까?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바칼로레아의 합격률이 50%라고 하니 만약 우리나라 국민이 응시하게 되면 대부분이 50%의 불합격자에 속하게 될 것입니다. 나이가 50을 넘어선 분들은 새삼 프랑스 대학에 입학할 일이 없으니 시험 불합격 따위는 겁이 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아들, 딸들이 선진국이 아닌 나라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생각에 미치면 뭔가 거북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 정답만 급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 문제, 스스로 의식하지 못하는 행복이 가능한가?
정답은 의식하지 못하는 행복은 불가능합니다. 사춘기 소년이 잠을 자다가 무의식 중에 몽정을 했다고 해서 행복이라 할 수 없습니다. 이 문제는 의식과 무의식, 의식과 기억, 의식의 탈을 쓴 욕망의 충족 등을 평소 고민하고 있었을 때 잘 기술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2번 문제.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 거짓말을 할 수 있나? 입니다. 정답은 거짓말을 할 수 있다. 그것도 아주 잘 할 수 있다. 입니다. 인간이 가진 우뇌와 좌뇌 중에 생존을 위하여 거짓말이나 일관된 억지 스토리를 만들어내도록 특화된 것이 우리의 좌뇌이기 때문입니다. 3번 문제. 행복은 단지 한순간 스치고 지나가는 것인가입니다. 정답은 한순간 스치고 지나갈 뿐만 아니라 한 발 더 나아가 행복은 창조주가 인간을 설계하고 진화할 때부터 고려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행복해지려면 부정적으로 설계된 뇌를 최소한 5배 이상의 긍정적인 경험으로 덮어쓰게 해야만 합니다. 자전거를 잘 타려면 먼저 자전거 타기 연습부터 해야 하듯이 인간이 행복해지려면 후천적으로 그리고 의도적으로 행복 연습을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나머지 문제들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바칼로레아 문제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공감하고자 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는 행복이라는 단어가 사회 곳곳에서 차고 넘쳐 행복이라는 용어가 외래어가 아닌 상식어가 되는 사회가 먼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